아이언의 다운블로우는 손으로 억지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중심이 앞서가는 동작 만들기, 앞서가는 동작 만들기. 그리고 두 번째 릴리스의 핵심은 다운스윙의 시작점, 다운스윙이 내 몸 앞으로 내려오는지, 몸통의 회전이 같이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스윙 할 때는 옆으로 과도하게 이동하지 말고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한다는 느낌으로 공 위에서 하기. 제자리에서. 연습장에서 나름 아이언샷 연습도 열심히 하고 레슨도 받고 진짜 마음 먹고 열심히 연습했는데 막상 필드만 나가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왜 이러는지, 이번에는 정말 잘할 것 같았는데 내가 운동신경이 없나? 이런 생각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겁니다. 내 친구는 레슨도 안 받고 연습도 안 하고 스윙도 이상한 것 같은데 잘 치고, 그런 모습 보면서 나의 자존감만 떨어지고 하기 싫어지고 재미도 없고 나는 골프랑 안 맞나 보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아마도 골프를 하시는 분 중 열의 아홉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핵심 포인트만 깨우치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아지는 아이언샷의 다운블로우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아이언을 눌러친다는 건 손이 아니라 몸의 중심에서 시작돼야 됩니다. 아이언을 눌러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손으로 억지로 찍어 누르시는 걸 떠올리시는데, 아이언의 다운블로우는 손이 아니라 몸의 중심에서 시작됩니다. 아이언의 다운블로우는 손이 아니라 백스윙에서 다운블로우 시 몸의 중심이 타겟 쪽으로, 몸의 중심이 타겟 쪽으로, 몸의 중심이 타겟 쪽으로, 타겟 쪽으로 이동하면서 상체각이 유지되면 다운스윙 시 내 몸 앞쪽으로 공간이 생기게 되면서 몸의 중심이 공보다 타겟 쪽으로 앞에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클럽이 바닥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눌러 맞는 샷이 나옵니다. 억지로 누르지 않아도 말이죠. 옆에서 보여드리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시 타겟 쪽으로 몸의 중심이 이동하면서 내 몸 앞쪽에 공간이 생기면 몸의 중심이 공보다 앞쪽으로 나가면서 클럽이 바닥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눌러 맞는 샷이 나오, 나오는 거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시 타겟 쪽으로 이동.
두 번째는 릴리즈입니다. 릴리즈는 손목을 풀어주는 동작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다운스윙의 시작점입니다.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시 헤드가 너무 뒤로, 뒤로 쳐져서 들어오게 되면 임팩트 구간에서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릴리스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뒷땅이나 topping이 나올 수도 있고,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방향성에 문제가 생깁니다. 반드시 아이언의 다운스윙의 시작점은 내 몸 앞으로, 상체각을 유지하면서 오른발 앞으로 내려와야 임팩트 구간에 몸과 같이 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러운 릴리스가 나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체중이동입니다. 백스윙 할 때 너무 오른쪽으로 체중을 많이 옮기면 일명 스웨이, 다시 왼쪽으로 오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게 되면 피니시도 잘 안되고 체중이 뒤로 남게 되어 퍼올리는 샷이나 topping이 나올 수가 있죠. 아이언의 백스윙은 최대한 제자리에서 최대한 제자리에서 회전을 해주시고, 백스윙을 하실 때 공 위에서 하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자리에서 백스윙, 공 위에서 백스윙, 제자리에서 백스윙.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공보다 몸의 중심이 타겟 쪽으로 이동하면서 체중이 왼발로 거의 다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lagging이나 핸드 퍼스트 같은 복잡한 동작을 따로 연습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런 모양이 나오고요. 자, 골프는 정말 어렵고 매일매일이 새롭고 다른 운동입니다. 그래서인지 그만큼 매력적이기도 하고요. 오늘 알려드린 원리를 연습해 보시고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모여 여러분의 아이언샷이 더 쫀득하고 멀리 나가게 되는 다운블로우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